제가 찬양 중에 너무 은혜를 받아갖고 벌써 목이 쉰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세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름은 아들이고요. 믿음, 이름이 아들이 아니고 <laughs> 아들인데 <laughs> 이름은 믿음입니다. 믿음. 둘째는 딸이고 소망입니다. 셋째도 딸인데 이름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는 믿음, 소망, 사랑 이렇게 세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갈 때 집에 현관 앞에서 이렇게 번호키를 누르잖아요. 띠띠띠띠띠 누르면 안에서 항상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아빠다! 그리고 무엇을 하는지 우당탕탕탕. 문 앞에 아이들이 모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아이들은 꼭 의식을 치르듯이 번쩍번쩍 두 손을 들며 뛰면서 아빠, 아빠, 아빠 하고 저를 찬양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아들은 저의 허리에 매달리고 두 딸은 저의 각 다리에 매달립니다. 저는 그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아, 그 중에서도 가장 기쁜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집 앞에 도착해서 이 초인, 이게 번호키를 누를 때 아빠다! 이 소리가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기뻐집니다. 아마 저희 아이들에게는 이 번호키를 누르는 소리가 그들에게는 큰 기쁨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의 만남의 기쁨은 세상 속에서 어떤 기쁨보다 특별하고 귀한 기쁨이 됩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은 우리 공동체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후에 인류와 첫 만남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어떤 만남보다 소중하고 귀한 이 만남을 오늘 본문 말씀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그 당시 가장 낮은 신분이었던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전하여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이유는 방금 읽으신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즉 우리의 구원자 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이는 자신의 영광이 아닌 오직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은 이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겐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결과 독생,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구원을 이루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믿는 자에게도 그리고 앞으로 믿을 사람들에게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쁜 소식을 한 단어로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님이 복음이신 이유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표적이란 단어는 겉으로 드러난 자취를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드러난 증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되, 회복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받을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세상 그 무엇보다 기쁜 소식, 복음 그 자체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이러한 영적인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천사들로부터 들었던 양을 치던 목자들의 모습이 저에게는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또한 복음을 들었고 그 복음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말씀 속 양을 치던 목자들이 마치 복음을 듣고 믿기 시작한 우리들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 속 천사들로부터 복음을 들은 양을, 복음을 들은 양을 치던 목자들의 변화와 행동들을 살펴봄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라는 같은 복음을 접하고 지금 믿는 성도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야 하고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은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양을 치던 목자들은 천사가 전하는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듣습니다. 정말 신기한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천사를 만났던 신기한 경험보다 그들이 듣게 되는 아기 예수님에 대한 복음에 더욱 집중합니다. 방금 읽으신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 중반부에는 목자들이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아주 잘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베들레헴에 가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것이 이루어진 것을 보자. 이제 이루어진 것을 보자. 말씀 속에 나오는 이제라는 말은 그 당시 쓰이던 원어적인 뜻으로 자세, 지체하지 말고 즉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목자들이 나누는 대화 속에는 복음에 대한 일말의 의심도 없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말에 확신이 있었기에 메시아 대신 아기 예수님의 나심을 보고자 자리를 이동하는 것에 조금도 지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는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있었던 믿음은 복음에 대한 한치의 의심도 없는 믿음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 있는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처럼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의미로 믿음에 두려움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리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종종 두려움에 빠짐을 경험합니다. 이는 아무리 믿는다고 하여도 말씀 속 복음을 듣는 목자들과 같이 의심하지 않는 믿음, 두려움 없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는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는 믿음과 상관없이 두려움을 경험하는 이야기를 생각하였을 때 개인적으로 마가복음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자신의 딸이 병으로 인하여 죽음을 앞두고 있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자신의 딸에게 안수하여 병을 고쳐달라고 빌었던 회당장 야이로 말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야이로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아뢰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아멘.
야이로는 회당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관리자였습니다. 그에게는 물질도 부족함이 없었으며 그의 직분에 맞는 권력과 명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갈릴리 시골 출신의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셔서 손만 얹으시면 병이 낫고 구원받을 것이라는 믿음이 야이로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야이로는 사회적인 지위를 내어놓고 내려놓을 정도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야이로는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가는 동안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아마 야이로는 자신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에 절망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다 한들 이젠 끝이다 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믿음에 깔리는 것은 딸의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이 끝났다는 두려움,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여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두려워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두려움 때문에 믿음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혹 지금 성도님들 중에 현실의 벽에 부딪히셔서 복음을 듣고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믿음을 잃어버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그런 분이 계시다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이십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믿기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두려움이 몰려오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더 노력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밀려오면 기도하기에 더욱 노력하고 믿음대로 될 것이라 선포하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 의심에 빠지지 않도록 믿음을 굳건히 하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선택적 믿음이 아닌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절대 믿음을 가지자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두려움을 만나면 성도의 모습은 두 가지로 갈라진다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을 버리던가 아니면 믿음을 더욱 붙잡던가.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후자, 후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의심하지 않는 믿음으로 결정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고자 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한계를 두지 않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절대 믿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가장 천한 신부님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 누구보다 아기 예수님을 먼저 만나는 축복을 누렸던 목자들처럼 우리의 절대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의심하지 않는 절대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치열하게 노력하시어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자신들의 신분과 상관없이 예수님의 탄생을 목격하였던 것처럼 부활 후 하늘로 올라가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두 눈으로 목격하시는 저와 늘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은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목자들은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에 있다는 것만 알았지 정확히 어느 집, 어느 마구간의 구유에 예수님이 누워 계시는지 몰랐습니다. 말씀은 아기를 찾아서라는 짧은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지만 실제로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목자들은 엄청난 노력을 하였을 것입니다. 천사들이 알려준 예수님에 대한 힌트만을 가지고 베들레헴의 온 집을 두루두루 다녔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양을 치는 목자라는 신분이 무엇을 하는 직업인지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목자의 삶의 우선순위는 양을 먹이고 그 양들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 속 목자들은 자신의 삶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양들을 들판에 둔 채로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목자들이 신분이 낮아서일까요? 배우지 못하여서, 못하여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양을 돌보지 않고 예수님을 찾아 나선 이유는 복음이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자 그들의 삶의 모습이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양을 치는 것이 자신들의 삶의 최고의 가치였다면 복음을 듣고 믿음이 심겨지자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로 바뀐 것입니다.
이는 지금 복음을 듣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상 속에서 성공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왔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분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복음을 들은 자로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죄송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부끄럽네요. 지금은 주의, 주의 종으로 살고 있지만 처음부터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예배 시간 십 분 늦게 오고 십 분 전에 집에 가는 사람이 저였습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액세서리 크리스찬, 즉 할 거 다 하면서 주일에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그렇게 이십구 년을 살던 어느 날 저는 삶이 한 번에 변화되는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저의 삶을 변화시킨 말씀 한 구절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말씀은 궁금하시죠? 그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왜인지 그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는데 하염없이 눈물이 나왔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그때까지는 내가 사는 줄 알았는데 내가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살게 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스스로 살고 스스로, 스스로 이겨내고 스스로 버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혼자가 아닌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고 하나님이 버티는 힘이 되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굳게 붙잡고 있던 저의 자아가 무너지는 순간 동시에 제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복음이 제 안에 들어오자 길가에 나아가 발끝에 채우는 돌멩이마저 사랑스럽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운전하면서 보이는 산 끝자락의 나무들까지 너무 아름다워서 하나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지난주 말씀 가운데 박은선 목사님께서 주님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니까 너를 위해 준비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저에게는 좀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내 솜씨가 어떠니?
저는 그렇게 복음이 안에 심겨지자 세상이 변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세상이 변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변한 것입니다. 복음으로 시작된 그 변화는 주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결단까지 이어졌고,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감사하게도 은혜로 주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경험해보니 변화는요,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요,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찬양 중에, 예배 중에, 말씀 중에 복음을 듣고 믿는 믿음이 성도님들 안에 생기셨다면, 계시다면 오늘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는 귀한 시간을 가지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복음을 듣고 품고 믿는 자로서 무엇이 성도의 삶에 가장 우선이 되어야 하는지를 깨닫고 그 깨달음을 삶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늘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복음을 듣고 믿는 자는 복음을 듣는 자에서 전하는 자로 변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 누가복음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아멘. 목자들은 예수님을 찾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요셉과 마리아뿐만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하였듯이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복음에 맞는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의 근본이 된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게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전도는 복음을 믿는 사람들의 특권임을 고백합니다. 그러하니 여러분들 안에 복음이 있다면 그 복음을 반드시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전달되는 곳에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전에도 제가 말씀 중에 한번 드렸던 예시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예시가 생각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과거에 전도부를 담당하고 있을 때 치매를, 치매에 걸리신 할아버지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다행히 지갑에 주소가 적혀 있어서 집이 어디인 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에 그 어르신을 모시고 집에 바래다 드렸습니다. 근데 치매가 걸리신 할아버지의, 할아버님의 집에 도착한 저는 그 집의 행세 때문에, 그 집의 모습 때문에 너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대문은 있었지만 방문이 있어야 하는 곳에 그냥 두꺼운 비닐이 내려져 있어서 바람만 막을 뿐이었습니다.
언제 드신 것인지 컵라면과 음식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그냥 나올 수가 없어서 할아버님에게 말씀드리고 그것을 치워드렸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오기 전에 할아버님의 손을 붙잡고 제가 믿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드렸습니다. 음식을 치우고 방을 청소하는 동안에 계속 고맙다고 고맙다고 어쩔 수 없이 막 이렇게 어쩔 수 없는 막 그런 모습으로 막 말씀하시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나오는 저의 뒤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이제는 나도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치매 걸리신 할아버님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함께 몇 번 그 집을 찾아갔지만 그 할아버님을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걱정되는 마음에 그 할아버님이 사시던 집에 옆집에 벨을 눌러서 할아버님의 소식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아시냐고 물어봤는데 그 옆집에 사시는 분은 본인의 옆집에 할아버님이 사셨는지도 몰랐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후에 다시는 그 할아버님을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 평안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치매를 걸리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운 제 이야기를 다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의 선행을 드러내고자 하는 이야기, 선행을 드러내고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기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이 참 힘든 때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다면 지금 복음이 필요한 누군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생을 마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에 대한 책망을 누가 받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듣고 믿기에 지금 이곳에 계시다면 이제는 복음을 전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듣는 이웃들은 또 다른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웃은 또 다른 이웃에게, 그 이웃은 또 다른 이웃에게, 그 이웃은 또 다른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렇게 그러한 일들이 반복된다면 우리의 복음이 아닌 세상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를 믿으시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고 힘든 때라고 하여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누군가에 전하기 위해 노력하시는, 그리고 담대히 행하시는 저와 늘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생기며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그 복음을 이웃에게 전하게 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혹 오늘 나눈 말씀 중 나의 부족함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굳건한 믿음으로 살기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저와 늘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냄으로 우리에게 일어난 변화와 은혜를 평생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와 늘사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 소원합니다. 아멘.